안녕하세요. 오늘은 뇌경색을 예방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는 놀라운 음식 3가지와 혈관을 뻥 뚫어주는 마법의 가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해 주시면 정답을 공개해 드릴게요. 뇌경색은 예고 없이 찾아와 우리 삶을 위협하는 무서운 질병인데요. 평소 식습관 개선을 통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 조직이 손상되는 질환으로 심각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뇌경색의 발병 원인으로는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비만, 흡연, 과도한 음주, 스트레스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 요인들을 관리하고 오늘 소개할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뇌경색 예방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뇌경색을 막는 최고의 음식들을 함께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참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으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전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뇌경색의 주된 원인 중 하나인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죠. 동맥경화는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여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는 질환으로 뇌경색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이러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맛있게 구워 먹거나 조림으로 먹는 등 다양한 조리법으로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DHA와 EPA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세포의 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DHA는 뇌세포의 주요 구성 성분이며 EPA는 혈액 응고를 억제하여 혈전 생성을 막아줍니다. 따라서 등푸른 생선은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 예방을 위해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섭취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땅콩, 캐슈넛, 브라질너트 등 다양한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견과류에 함유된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 응고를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뇌졸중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노화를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견과류에는 마그네슘, 칼륨 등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미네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매일 한 줌 약 20g에서 30g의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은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간식으로 챙겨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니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경색 예방을 위해 다양한 견과류를 골고루 섭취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올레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폴리페놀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 향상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뇌경색 예방에 좋은 올리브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가장 품질이 좋고 항산화 성분 함량이 높기 때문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거나 요리에 활용하는 등 다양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를 할 때는 발연점이 높은 식용유를 사용하고 마지막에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뇌경색 예방을 위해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섭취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혈관을 뻥 뚫어주는 마법의 가루, 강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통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커큐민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며 혈관벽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뇌경색은 뇌혈관의 염증과 혈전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커큐민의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은 뇌경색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를 통해 커큐민이 뇌졸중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강황은 카레의 주원료로 사용되며 특유의 향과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밥이나 국찌개에 넣어 먹거나 우유나 요구르트에 타서 먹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커큐민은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후추에 함유된 피페린은 커큐민의 흡수율을 최대 2000%까지 높여주는 효과가 있으므로 강황과 후추를 함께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뇌경색 예방을 위해 강황을 꾸준히 섭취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경색을 예방하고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더불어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금연, 절주 등 생활습관 개선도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높여 뇌경색 위험을 증가시키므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금연과 절주는 뇌경색의 주요 위험 요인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여 뇌경색으로부터 안전하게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뇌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는 녹차, 블루베리, 브로콜리 등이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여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오메가3와 견과류, 올리브오일, 강황 구매 링크는 아래 댓글에 작성해 놓을게요. 저희 꿀템 만물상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